자, 이 뒤늦게의 시점이 언제인지에 따라서 전략이 좀 달라집니다. 만약에 어, 유월 모평 보고 나서 또는 여름방학 시작하는 시점에 시작을 했다. 그러면 우리 여름방학을 충분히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이때는 우리에게 꼭 필요한 수능 특강, 수능 완성, 기출문제는 다 봐야 돼요. 통으로. 그렇게 해서 근데 우리가 뭐 여유 부릴 시간은 없죠. 그래서 빠르게 잘 훑어서 정리를 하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수능 직전에는 좀 시간을 남길 수 있으면 남겨가지고 삼, 사 단원의 주요 문항들을 다시 한번 풀어볼 수 있으면 참 좋겠습니다. 자, 그런데 내가 뭐 여름방학 끝나고 나서 또는 구월 모평 이후에 수능 공부를 시작하게 되었다. 그런 경우에는 시간이 없으니까 일단 수능 특강, 수능 완성, 기출문제를 보는 기본 틀은 맞지만 전 단원을 다 보는 건 사실상 무리. 그러니까 일, 이, 삼, 오 단원, 네 단원에 집중합니다. 사 단원 유전만 빼도 공부 부담이 확 줄어들거든요. 그래서 이 네 단원을 완벽하게 마칠 수 있는 수준까지는 충분히 가능한 시간이에요. 그렇게 만들어 놓고 만약에 수능 전까지 시간이 좀 남는다. 그러면 그때는 사 단원의 이 점짜리 기본 유형의 문항들은 풀어낼 수 있을 만큼의 그런 공부를 하면 어느 정도 등급은 어, 확보가 될 수 있습니다. 그런데 내가 정신을 차려보니까 어머, 시월이잖아. 뭐 이런 경우. 그런 경우에는 사실상 좀 어려운데 그래도 공부는 해야 되잖아요. 놓을 수만 없지. 그래서 그럴 때는 파이널 체크 포인트 같이 열 강짜리 초압축 정리되어 있는 그런 강좌들이 개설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 강의들을 이용해서 일 단원부터 오 단원까지의 전체 큰 틀을 먼저 정리하는 거예요. 그리고 그런 강의에서는 주로 어느 부분에서 문제가 나오는지가 제시가 되거든요. 그래서 문제가 나오는 부분만 골라서 공부하는 거죠. 그래서 그런 정보를 얻은 다음에 기출문제를 빠르게 풀 수 있는 허락된 시간만큼 풀어내면서 이제 조금 골라내서 공부하는 전략을 세워야 한다. 근데 이렇게 공부하는 경우에는 아무래도 받을 수 있는 등급의 한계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제일 좋은 거는 제때, 제 시간에 들어와서 공부를 하는 게 제일 좋겠죠.